뭐야? 니 하라니까.
아씨, 너한테 뭐 안 받아.
야, 근데 이것저것 왜 샀는데?
야, 네가 키워라. 죽이지나 말고.
줘도 못 받고 쫄보 새끼. 아빠잖아 이러고 있다. 미친. 전재산 다 잃은 새끼가.
야,
뭐?
씨발 말을 왜 그딴 식으로 해.
야, 호구냐? 어? 호구야? 그 자리에 가서 아무 말도 못하게?
너 그럼 내가 거기서 무슨 말을 했었어야 됐는데? 좀 가르쳐줘. 내가 뭐 아빠를 어떻게 뭐 팰까? 죽일까? 네가 좀 가르쳐줘. 내가 뭘 어떻게 했어야 되는지.
<laughs> 야, 네가 예수냐? 부처님이야? 어? 그러면 그 새끼가 갑자기 반성해가지고 새 사람이 되냐? 걔는 네 딸이라고 일도 생각 안 해. 너 걔한테 도움받은 적 있어?
야, 이씨!